팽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진라면 먹방을 할 건데요. 이게 지금 진라면이에요. 보이시죠? 이게 진라면인데 오늘은 먹방을 할 거거든요. 이거는 필요 없겠다. 사실 이거 라면 먹으려고 가져온 거거든요. 이거 갖다 놓고 올게요. 그래서 대신 여기다가 먹어볼 건데 여기다가 먹어볼게요. 갖다 놓고 왔습니다. 오늘은 여기다가 이걸 먹을 거예요. 이게 진라면이거든요. 조금씩 먹어볼 건데 손이 잘 안 보이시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뜨거워. 손 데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담았는데 한번 후루룩 먹어볼게요. 좀 식히고 너무 뜨거우니까 지금 공사 소리 때문에 공사 소리인가 이사 소리인가 그럴 거예요. 좀 이게 울리더라도 이해 좀 해주세요, 여러분이. 아, 이제 먹어볼게요. 아, 너무 뜨거워요. 젓가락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우, 그릇이 핸드폰을 쳤네요. 그래서 거치대도 이렇게 약간 움직여요. 이거 다 먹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것만 먹고 먹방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먹는 거 보세요. 역시 맛있네요. 자, 이제 이만큼 남았어요.
너무 맛있어요. 근데 이것도 김치가 없어요. 나중에는 김치 있는 먹방을 준비할게요. 이제 이만큼밖에 안 남았죠? 이제 먹어볼게요. 이제 이만큼이에요. 맛있어요. 자, 이제 다 먹었어요. 벌써 4분이 넘어갔네요. 자, 오늘 먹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럼 팽빠!